네, 오늘 여러분께서 즐기실 작품은요. 정말 노랫말이 너무나도 사랑스럽고 행복해지는 아름다운 가사의 작품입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임영웅님의 신곡이죠. Wonderful Life라는 음악에 맞춰서 오늘 동작해 보실 건데요. 쉽고 재미있는 초급 작품으로 준비했습니다. 32카운트의 4월 초급 수준의 작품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동작 쉽게 쉽게 배워보시고 사랑스럽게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작 설명 들어갑니다. 1 동작입니다. 자, 오른발부터 걷고 걷고 삼바를 두 번 하실 거예요. 자, 오른발부터 걷고 그 다음에 왼발을 앞으로 걷고 삼바 스텝, 오른발을 크로스해 두고 왼발을 side rock recover를 하세요. 이렇게 삼바 스텝을 하신 후에 다시 똑같이 이번에는 왼발부터 걷고 그 다음에 오른발을 앞으로 걸으신 다음에 왼발을 크로스해 두고 오른발을 side rock recover, side rock recover를 하시면서 삼바 스텝을 하는 것까지. 요거까지가 1동작입니다. 자, 1동작 오른발부터 앞으로 걷고 왼발을 앞으로 걸으신 후에 삼바 스텝, 오른발을 크로스해 두고 왼발을 side rock recover를 하세요. 그 다음에 다시 왼발부터 앞으로 걷고 오른발을 걸으신 다음에 왼발을 크로스해 두고 오른발을 side rock recover를 하시면서 삼바 스텝을 하는 것까지. 네, 자, 카운트로 보시면 1, 2, 3 and 4, 5, 6, 7 and 8입니다. 네, 자, 한 번 더. 오른발부터 걷고 걷고 삼바, 크로스 side rock recover, 다시 걷고 걷고 왼발 삼바, 크로스 side rock recover를 하세요. 네, 자, 카운트로 보시면 1, 2, 3 and 4, 5, 6, 7 and 8입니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작입니다. 자, 오른발을 앞으로 forward rock, 그 다음에 왼발로 recover를 하시면서 몸의 체중을 바꿔줬어요. 자, 그런 다음에 오른발을 뒤로 보내서 back rock shuffle 하세요. Back 놓고 왼발을 잠궈서 rock, 다시 한번 back을 하세요. 그 다음에 다시 또 한번 back rock back 하세요. 왼발을 back으로 놓고 오른발을 무릎과 무릎을 잠궈서 rock을 하시고 그 다음에 왼발을 back으로 놓으세요. 네, 자, 이렇게 해서 back rock shuffle을 두 번 하신 다음에 오른발을 back rock recover를 하세요. 요것이 두 번째 동작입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을 옆모습으로 보여드리면, 자, 오른발을 forward rock recover 하시고 그 발을 뒤로 보내서 back rock shuffle을 두 번을 하세요. Back rock back을 하시고 다시 왼발을 뒤로 보내서 back rock back을 하세요. 그런 다음에 오른발로 back rock recover를 하는 것까지. 요것까지가 두 번째 동작입니다. 자, 두 번째 동작. 오른발을 forward rock 하셔서 오른발에 몸의 체중을 두고 recover 하시면서 왼발에 몸의 체중을 바꿔준 다음에 그 발을 뒤로 보내서 back rock shuffle, back rock, back을 하시고 다시 왼발을 back 놓고 무릎과 무릎을 잠궈서 rock, back을 하신 다음에 오른발을 back rock, recover를 하는 것까지. 네, 자, 카운트로 보시면 1, 2, 3 and 4, 5 and 6, 7, 8입니다. 네, 자, 한 번 더. 오른발을 1, 2, 3 and 4, 5 and 6, 7, 8입니다. 네, 자, 원래 자리에서 1, 2, 3 and 4, 5 and 6, 7, 8입니다. 네, 자, 그러면 1 동작과 2 동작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오른발부터 걷고 걷고 삼바, 오른발, 왼발, 삼바, 오른발 크로스, side rock, recover를 하시고 왼발부터 걷고 오른발 걷고 왼발을 크로스해 두신 후에 삼바, 크로스, side rock, recover를 하세요. 두 번째 동작, 오른발을 forward rock, recover를 하시고 그 발을 뒤로 보내서 back rock shuffle 두 번, back rock, back을 하시고 다시 왼발을 뒤로 보내서 back rock, back을 하신 다음에 오른발로 back rock, recover를 하는 것까지. 네, 자, 카운트로 보시면 1, 2, 3 and 4, 5, 6, 7 and 8, 2, 2, 3 and 4, 5 and 6, 7, 8입니다. 네, 자, 옆모습으로 1, 2, 3 and 4, 5, 6, 7 and 8, 2, 2, 3 and 4, 5 and 6, 7, 8입니다. 네, 자, 한 번 더. 1, 2, 3 and 4, 5, 6, 7 and 8, 2, 2, 3 and 4, 5 and 6, 7, 8입니다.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동작입니다. 자, 왼쪽으로 2분의 1 턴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뒤를 보실 건데 shuffle step을 하시면서 2분의 1 턴을 왼쪽으로 돌으실 거예요. 그래서 자, 90도를 왼쪽으로 돌아서 오른발을 사이드에 두고 왼발을 together 하시고 다시 90도를 돌아서 오른발을 back에다 두세요. 이렇게 해서 shuffle 2분의 1 턴을 하신 다음에 왼발을 back rock recover를 하세요. 자, 그런 다음에 다시 shuffle step을 하시면서 오른쪽으로 4분의 1 턴을 하실 거예요. shuffle 4분의 1 턴을 오른쪽으로 하실 겁니다. 자, 오른쪽으로 90도만큼 몸을 돌리면서 왼발을 사이드, 오른발 together, 왼발을 사이드에 두고 그 다음에 오른발을 아까처럼 back rock recover를 하는 것까지. 요거까지가 세 번째 동작입니다. 자, 세 번째 동작.
왼쪽으로 shuffle 2분의 1턴 하십니다. 자, 90도 돌면서 오른발 사이드, 왼발 together, 다시 90도 돌면서 오른발을 back으로 두고, 그 다음에 왼발을 back rock recover를 하세요. 다시 또 오른쪽으로 shuffle 4분의 1턴 하십니다. 돌면서 왼발을 side, together, side에 두고 오른발을 back rock recover를 하는 것까지. 네, 자, 세 번째 동작. 왼쪽으로 2분의 1을 돌면서 shuffle 2분의 1턴 하세요. Step, together, back을 하시고 그 다음에 왼발로 back rock recover를 하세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4분의 1을 shuffle 4분의 1턴 하십니다. 돌면서 왼발을 side, together, side를 하시고 오른발을 back rock recover를 하세요. 네, 자, 카운트로 보시면 돌면서 1 and 2, 3, 4 오른쪽으로 4분의 1 돌면서 5 and 6, 7, 8입니다. 네, 자, 한 번 더. 자, 왼쪽으로 shuffle 2분의 1턴 1 and 2, 3, 4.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shuffle 4분의 1턴 5 and 6, 7, 8입니다. 좀 더 빨리 하면 왼쪽으로 shuffle 2분의 1턴 1 and 2, 3, 4. 오른쪽으로 shuffle 4분의 1턴 5 and 6, 7, 8입니다. 네, 자, 한 번 더. 왼쪽으로 shuffle 2분의 1턴 1 and 2, 3, 4. 오른쪽으로 shuffle 4분의 1턴 5 and 6, 7, 8입니다. 네, 그 다음에 네 번째 동작입니다. 자, 네 번째 동작을 하시기 전에 내가 지금 어느 면에 있는지를 정확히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9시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네 번째 동작은 오른발부터 forward shuffle, 그 다음에 또 왼발 forward shuffle을 하시고, 그 다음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네 발자국을 통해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라운드를 그려서 원을 그리시면서 다시 이쪽 똑같은 면으로 돌아오실 거예요. 360도. 그래서 자, 네 번째 동작은 오른발을 앞으로 forward shuffle을 하세요. 그 다음에 다시 오른쪽으로 90도 돌아서 왼발을 forward shuffle을 하세요. 그런 다음에 5 and 5 and 네 발자국을 통해서 다시 원래 면으로 갑니다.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해서 원래의 면으로 오는 것까지. 요거까지가 네 번째 동작입니다. 자, 네 번째 동작 side chest로 끝났으면 자, 돌기 전에 반드시 면을 보세요. 그래서 제가 지금 9시입니다. 오른발부터 앞으로 forward shuffle, step, together, step을 하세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90도를 돌아서 왼발로 step, together, step, forward shuffle을 하세요. 그런 다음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네 발자국을 통해서 원래의 면까지를 다시 돌아오는 것까지. 요거까지가 네 번째 동작입니다. 자, 네 번째 동작. 오른발을 앞으로 forward shuffle을 하시고 90도 오른쪽으로 돌아서 왼발로 forward shuffle을 하시고 그 다음에 오, 왼, 오, 왼을 오른쪽으로 돌아서 원래의 면으로 오는 것까지. 요거까지가 네 번째 동작입니다. 자, 네 번째 동작 카운트 하시면 1 and 2 돌아서 3 and 4, 5, 6, 7, 8입니다. 네, 자, 한 번 더. 오른발부터 1 and 2, 3 and 4, 5, 6, 7, 8입니다. 네, 자, 그러면 3동작과 4동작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왼쪽으로 shuffle 2분의 1턴 back rock recover 하세요. 자, 왼쪽으로 돌면서 side, together, back을 하세요. 그런 다음에 왼발로 back rock recover를 하세요. 다시 오른쪽으로 shuffle 4분의 1턴 하시고 back rock recover. 자, 돌면서 왼발로 사이드, 오른발 together, 왼발을 사이드에 두세요. 그 다음에 오른발로 back rock recover를 하세요. 네 번째 동작, 면을 확인하시고 오른발부터 앞으로 forward shuffle, step, together, step을 하세요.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90도를 돌아서 왼발로 step, together, step, forward shuffle 하신 다음에 오른발부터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이렇게 walk을 통해서 반경을 그리면서 걸어서 지금 같은 면으로 돌아오는 것까지, 요거까지가 네 번째 동작입니다. 자, 카운트로 보시면 자, 왼쪽으로 shuffle 2분의 1턴 1 and 2, 3, 4. 그다음에 오른쪽으로 shuffle 4분의 1턴 5 and 6, 7, 8. 오른발부터 앞으로 1 and 2, 90도 오른쪽 돌면서 왼발 3 and 4, 5, 왼, 5, 왼입니다. 그래서 9시에서 출발해서 9시로 돌아오는 것까지. 네, 자, 카운트로 보시면 1 and 2, 3, 4, 5 and 6, 7, 8. 1 and 2, 3 and 4, 5, 6, 7, 8입니다. 네, 자, 그러면 1동작부터 4동작까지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오른발부터 걷고 걷고 삼바, 오른발, 왼발 두 번 걸으신 다음에 오른발을 크로스해 두고 왼발을 side rock recover를 하세요. 삼바. 그다음에 다시 이제 왼발부터 왼발, 오른발 하시고 왼발을 크로스해 두고 오른발을 side rock recover를 하세요. 그래서 왼발로 삼바 하세요. 자, 그 다음에 오른발을 forward rock, recover, back rock shuffle 두 번, back, Rock, back을 하시고 다시 왼발을 back, rock, back을 하신 다음에 오른발로 back rock recover를 하세요. 그 다음에 세 번째 동작, 왼쪽으로 shuffle 2분의 1턴 back rock recover 하세요. 자, 돌면서 side together back을 하시고 그 다음에 왼발로 back rock recover를 하세요. 오른쪽으로 shuffle 4분의 1턴 하시고 back rock recover, side together side를 하시고 오른발로 back rock recover를 하세요. 네 번째 동작, 면을 확인하신 후에 오른발부터 앞으로 forward shuffle, step together step을 하시고 왼쪽으로 90도 돌아서 왼발로 forward shuffle step together step을 하시고 그다음에 90도 돌면서 wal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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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lk을 해서 같은 지점으로 이렇게 해서 반경을 그리면서 걸으면서 돌아오는 것까지. 네, 자, 카운트로 보시면 1, 2, 3 and 4, 5, 6, 7 and 8, 2, 2, 3 and 4, 5 and 6, 7, 8, 1 and 2, 3, 4, 5 and 6, 7, 8, 1 and 2, 3 and 4, 5, 6, 7, 8입니다. 네, 자, 한 번 더. 오른발부터 1, 2, 3 and 4, 5, 6, 7 and 8, 2, 2, 3 and 4, 5 and 6, 7, 8. 돌면서 1 and 2, 3, 4, 5 and 6, 7, 8. 면을 확인하고 1 and 2 돌면서 3 and 4, 5, 6, 7, 8. 그래서 같은 면으로 이렇게 돌아오는 것까지. 자, 두 번째 열입니다. 1, 2, 3, 4, 5, 6, 7 and 8. 2, 2, 3 and 4, 5 and 6, 7, 8. 돌면서 1 and 2, 3, 4 돌면서 5 and 6, 7, 8. 면을 보고 1 and 2 돌아서 3 and 4, 5, 6, 7, 8. 그래서 똑같은 면으로 왔어요. 자, 세 번째 wall. 1, 2, 3 and 4, 5, 6, 7 and 8. 2, 2, 3 and 4, 5 and 6, 7, 8. 돌면서 1 and 2, 3, 4, 5 and 6, 7, 8. 면을 보고 1 and 2, 3 and 4, 5, 6, 7, 8입니다. 네, 자, 네 번째 열입니다.
1, 2, 3 and 4, 5, 6, 7 and 8. 1, 2, 3 and 4, 5 and 6, 7, 8. 돌면서 1 and 2, 3, 4, 5 and 6, 7, 8. 1 and 2, 3 and 4, 5, 6, 7, 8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면을 돌아봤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서는요, tag도 없고 restart도 없습니다. 가사를 들어보시면 너무나 지금 이 순간이 행복하고 신나고 사랑스러워요. 그래서 이렇게 기분 좋을 때는 사람이 같은 스텝을 밟더라도 상당히 경쾌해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경쾌한 맛을 내면서 스텝을 밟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손동작을 집어넣어 봤는데요. 자, 일 동작을 하실 때 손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발을 상당히 경쾌하게. 그래서 1, 2, 3 and 4, 5, 6, 7 and 8입니다. 이렇게 해서 삼바 스텝을 경쾌하게 하신 다음에 그다음에 오른발을 forward rock recover 하실 때 손이 있어요. Forward rock recover. 그다음에 back rock shuffle을 할 때 back rock back, back rock back, back rock recover입니다. 자, 앞모습으로 보여드리면 오른발을 forward rock recover. 이게 오른손이죠. Forward rock recover, back rock back, back rock back, back rock recover입니다. 자, 옆모습으로 forward rock recover, back rock back, back rock back, back rock recover입니다. 네, 자, 원래 자리에서 2, 2, 3 and 4, 5 and 6, 7, 8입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렇게 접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손을 요렇게 하고 왼손도 여기서부터가 아니라 여기서부터 크게 벌려서 뒤로 가실 때 벌려서 그다음에 왼손이 앞에 오게 이렇게 접는 거예요. 그래서 1, 2, 3 and 4, 5 and 6, 7, 8. 그다음에 왼쪽으로 2분의 1 shuffle turn이죠. 1 and 2, 3, 4. 그러면 이 손이 이렇게 펼쳐지면서 반대 손이 앞으로 오겠죠. 그래서 왼쪽으로 2분의 1 턴 하시면서 1 and 2 오른손이 앞으로 와서 back rock recover. 그 다음에 다시 shuffle 오른쪽으로 4분의 1 턴 하실 때 5 and 6 그 다음에 왼손이 앞에 back rock recover입니다. 네, 자, 한 번 더. 1 and 2, 3, 4, 5 and 6, 7, 8입니다. 자, 앞모습으로 보여드리면 1 and 2, 3, 4, 5 and 6, 7, 8입니다. 네, 자, 원래 자리에서 1 and 2, 3, 4, 5 and 6, 7, 8이죠. 네, 그 다음에 네 번째 동작, 내가 돌기 전에 반드시 면을 확인해야 돼요. 그래서 forward shuffle 두 번 해서 그 다음에 walk 네 번까지를 해서 반경을 그리면서 돌다가 같은 면으로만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하신 다음에 back rock recover를 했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거예요. 그래서 1 and 2. 그래서 1 and 2 하실 때 1 and 2. 그 다음에 3 and 4, 5, 6, 7, 8입니다. 이렇게 아주 기분 좋고 경쾌하게 신나는 표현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1 and 2, 3 and 4, 5, 6, 7, 8. 네, 자, 한 번 더. 1 and 2, 3 and 4, 5, 6, 7, 8입니다. 이렇게 같은 면으로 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손을 사용해서 1 동작부터 4 동작까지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오른발로 경쾌하게 삼바 스텝. 걷고 걷고 삼바, 걷고 걷고 삼바를 하세요. 두 번째, forward rock, recover, back shuffle, back shuffle, back rock, recover 하면서 왼손이 앞으로 왔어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shuffle 2분의 1턴, 1 and 2, 오른발, 오른손, 3, 4, 다시 5 and 6, 왼손, 7, 8. 그 다음에 앞으로 forward shuffle 하시면서 1 and 2, 3 and 4, 5, 6, 7, 8입니다. 네, 자, 두 번째 wall에서 1, 2, 3 and 4, 5, 6, 7 and 8, 2, 2, 3 and 4, 5 and 6, 7, 8, 1 and 2, 3, 4, 5 and 6, 7, 8, 1 and 2, 3 and 4, 5, 6, 7, 8입니다. 네, 자, 세 번째 wall입니다. 1, 2, 3 and 4, 5, 6, 7 and 8, 2, 2, 3 and 4, 5 and 6, 7, 8, 1 and 2, 3, 4, 5 and 6, 7, 8, 1 and 2, 3 and 4, 5, 6, 7, 8입니다. 네, 자, 네 번째 wall입니다. 1, 2, 3 and 4, 5, 6, 7, 8, 1, 2, 3 and 4, 5 and 6, 7, 8, 1 and 2, 3, 4, 5 and 6, 7, 8, 1 and 2, 3 and 4, 5, 6, 7, 8. 이렇게 아주 경쾌하게 신나고 귀엽게 움직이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매일이 wonderful life가 되기를 바라면서 지금부터 음악을 틀고 즐겨보겠습니다.